취업률이 높은 자격증을 조사를 했어요. 산업인력공단에서도 조사한 게 있습니다. 우대받는 자격증이라고 또 조사를 했는데 거기는
선생님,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자격증 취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자격증이 취업에 도움이 많이 되나요?
그렇죠. 자격증이 직무 수행 능력, 성실성, 적극성 등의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격증이 물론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자격증을 준비할 때 유의할 점도 있거든요. 먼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적합한 자격증이어야 되고요. 그리고 자격증 취득이 꼭 취업을 100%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, 그리고 자격증을 취득하자마자 바로 입직할 수 있겠다라는 거는 좀 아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격증이 많다고 해서 취업에 유리한 건 아니겠네요?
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죠. 예를 들어서 바리스타 자격증, 공인중개사 자격증, 지게차 자격증 따셨다 하면은 그 세 개가 연관성이 없는 자격증이잖아요. 뭘 어떻게 지원할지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자격증을 따실 때도 자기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맞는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, 자격증 개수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.
그러면 어떤 자격증 위주로 따는 게 좋을까요? 재취업에 유리한 게 뭔지 궁금해요.
이번에 아주 좋은 조사 자료가 나왔는데 고용노동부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서 자격증 취득 후 6개월 이내에 취업률이 높은 자격증을 조사를 했어요. 그 순서를 보면 공조냉동기계기능사, 에너지관리기능사, 산림기능사, 승강기기능사, 그리고 전기기능사 이렇게 있고요. 산업인력공단에서도 조사한 게 있습니다. 우대받는 자격증이라고 또 조사를 했는데 거기는 지게차 운전원, 한식조리기능사, 전기기사, 건축기사, 전기산업기사 이런 순서로 돼 있으니까 요걸 좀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격증을 새롭게 따는 거는 되게 경력을 새로 준비하시는 분들일 텐데요.
네.
다시 준비하는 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.
그렇죠. 어렵죠. 아무래도 50대 이상부터는 본인이 근무한 직장에서 전문 분야에서 은퇴 퇴직을 하시고 새로운 직무로 직종으로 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기존 경력을 포기하고 새로운 것을 준비해야 하는 과정에서 많은 불안감, 상실감 또는 빨리 취업해야 된다는 압박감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중장년분들이 좀 많으세요.
채용자로서도 좀 걱정되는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.
채용자 입장에서는 이분이 실무 경력이 과연 있느냐, 실무 경력이 부족하면 아무래도 회사에서 근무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신경을 쓸 거고요. 그래서 그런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하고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2025년 채용 트렌드를 보면 culture fit이라고 좀 그게 좀 부상이 됐습니다. 그게 기존에 있는 그 구성원들과 소통이나 화합도 중요하게 본다는 거니까 중장년분들이 보통 나 때는 이랬는데 막 아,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막 이렇게 생각을 사실 하실 수도 있는데, 하지만 좀 더 열린 사고로 좀 더 유연하게 생각을 하셔서 조직 문화에 녹아들려는 자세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과정이 어렵고 힘들어도 재취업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도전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
네.
일과 직업이라는 거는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?
직은 직급, 그리고 생계, 생계수단 뭐 이렇게 의미가 부여될 수 있고, 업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, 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일을 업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중장년 분들이 재취업 시장에 진입하실 때 지금까지는 직의 의미를 두고 하셨다면은 제2의 인생 설계할 때는 업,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, 본성에서 나오는 흥미에 맞는 일을 찾아서 하는 건 어떨까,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재취업을 희망하고 준비하는 우리 중장년들을 위해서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네, 중장년 분들은 황혼의 시기가 아니라 새롭게 뭐든지 시작할 수 있는 황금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경력 전환의 골든타임인 거죠. 그러니까 자존감과 자기 효능감을 잃지 마시고 도전에 대한 용기를 계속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등산할 때 이런 말 있죠. 혼자 가지 말고 둘이 가라고. 그 얘기는 함께 할 때 힘든 길도 덜 힘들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이거든요. 재취업이라는 어려운 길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 드릴 테니까 서울시50플러스재단 상담센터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가 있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함께 할까요?
네. 네.
<laughs> 어쩌다.
중년, 안녕.
안녕.
어쩌다 중년 이게 뭐가 어때? 그래 나이가 무슨 큰 문제야. 웃음 웃고 춤추며 노래하자. 지금.